유토, 나 부탁이 하나 있어.
Why? 어?
<laughs> 그림 하나만 그려줘.
뭐요? 뭘 그려달라고?
그림 하나만 지금 대충 그려줄 수 있나?
뭐? 대충?
그 어떤 식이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그거 줄게.
뭐, 아,
약간 이런 식으로 영상 편집을 해볼까 하거든? 저기에 들어갈 <laughs> 그림을 그려줄 수 있습니까?
응. 이거요? 이런 식으로?
어. 지금 약간 대충 낙서처럼.
하나만?
그 정우 캐릭터 내가 보내줄게. 어떻게 생겼는지.
다 짰어?
아니, 그 원래 있던 캐릭터로 그냥 쓰려고.
아, 그래.
그리고 그 정우 있는 데 가서 난리 좀 쳐봐.
그렇군.
정우 안 들어온다.
어, 정우 좀 불러오라고?
어, 난리 좀 쳐봐.
어디냐?
나는 인스타로 난리 좀 쳐볼게.
놀이터.
카톡 얘 완전 안 봐. 한 3, 4일 뒤에 보고. 근데 인스타 다이렉트 메시지는 그나마 좀 빨리 봄.
A few moments later.
내가 말했지. 내기하자 그랬지, 내가. 얘 제 시간에 안 올 것 같다고. 쟤 아마 오늘 노쇼 할 것 같거든?
근데 그리는데, 너 어떡하냐?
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우를 욕한 영상이 나오는 거지.
나 그리는데 되게 행복하다.
전화해볼까? 정우한테?
어? 정우한테 전화해본다고?
응, 얘 자고 있을 수도 있거든.
말이다.
분명 오늘 오전 수업이 있었지만 얘는 자고 있었을 수 있어.
와, 그럼 레전드. 하지만 충분히 가능한 아인가? 내가 걔를 안 지가 얼마 안 돼서.
지금 알아가는 시간 아니야?
그치.
알아가는 시간에 노쇼를 했네? 안 받는 것 같습니다.
아니네. 망한 건가?
얘는 오면 오고 안 오면 안 오는 애야. 내가 어제쯤에 미리 일러줄까 고민을 했거든?
음.
안 나오면 너랑 떠들거리가 생기겠다 해서 <laughs> 안 알려줬거든? 근데 떠들거리가 안 생기네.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 그거 생각난다. 얘랑 마지막으로 연락한 게 3학년 겨울방학인, 3학년이래.
햄버거였다.
1학년 겨울방학인데 왜 전화했지? 빰빰빰빰빰.
빠빠빠빠빠.
그거 아닌데요.
왜 맥도날드일 수도 있지.
왜 맥도날드야? 맥도날드랑 1학년 때 연락하고 연락 안 했습니까?
음, 네.
너랑은 한 번쯤 더 갔을 것 같은데. 아, 진짜? 안 갔어?
그건, 아니, 그건 아닌데. 아니, 롯데리아랑 버거킹이 너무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.
사실 정우랑 너랑 이렇게 두고 나 혼자 밥 먹으려고 그랬는데 둘이 떠들게 두고 나는 밥을 먹을 생각이었거든?
음,
근데 한 명이 안 와버리네 이거.
근데 이놈이 안 와?
밥을 먹으면서 말을 많이 못하잖아.
사운드가 텅텅 비어서 영상에 쓸 게 없겠어.
우리 1시까지라 했나?
그랬는데 나 2시까지 될 듯.
그래? 근데 나는 1시에 밥을 먹고 먹으면서 밥 먹으면서 애니 봐도 됩니까?
응. 가져와서 먹어. 지금 가져와. 안 돼.
뭐야?
나랑 놀아.
아, 그러면 좀 따 먹을래.
아니, 얘 진짜 왜 안 와? 얘 정우 이러고 나서 한 하루나 이틀 뒤에, 아니, 지가 먼저 연락하지도 않아. 내가 하루나 이틀 뒤에 뭐냐, 보내놓잖아. 너 왜 안 왔냐 하고 보내놓잖아. 그러면 답장을 하루나 이틀 뒤에 이제, 어, 미안 하고 보낸다고.
너무한데? 야, 그거는
얘 연락을 진짜 안 봐. 아니, 전화는 자기가 잘 받는다고 해서 전화를 걸었다? 근데 전화를 이때까지 한 4번인가 걸어봤는데 그 중에 한 번 받았어.
음, 약간 어? 약간 어? 거짓말을 어? 아니 어? 아 그렇게 와 그렇게 안 봤는데
거짓말이라기보단 얘가 잠이 많아. 진짜 곰이야. 나 그래서 겨울잠 자는 걸로도 그려놨다니까.
실망이네.
뒷담화 엄청 까는데? 아, 첫인상이 잘못 박혔구만. 아니, 정우랑 그 프로젝트 하나 하기로 했던 거 있었잖아. 그거 하려면 약간 같은 집에 살거나 옆집에 살거나 해야 돼.
아 그 게임?
그 일러스트 연재 하나 있었잖아.
아 나 좀 더 게임도 해야 되는데 브렘보 미치겠네. 야 오늘 왜 이러냐?
마크 하고 싶다. 약간 우리가 모두 공통적으로 하는 게 마크밖에 없잖아.
맞지 맞지.
이러고 1시에 와가지고 어, 1시인 줄 알았어 이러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다음 주에 연락 와가지고 어, 이번 주 아니었어 이러는 거 아니야? 근데 걔 그럴 성격은 아니긴 해. 그런 거를 덤벙대진 않아. 그냥 잊어먹는 거지, 약속을. 아, 다 틀리고 있어. 자꾸 욕 나오려고 그래. <laughs> 다음에 내가 욕하는 캐릭터로 잡아와가지고 한번 통화해볼래? 만우절 같은데? 나 뭐냐, 욕하는 캐릭터를 만든 게 하나 있어가지고 욕하는 사람들에 대한 <laughs> 연구를 하고 있단 말이야.
나는 어, 공부하고 있어? 그걸 또
분석을 해야지 캐릭터를 만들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최근에 말투가 살짝 바뀌긴 했는데 약간 욕이 습관화됐어.
그렇고.
큰일 났네.
그래도 뭐 자제는 하면서 그래도 쓸 때는 쓰는 게 나는 좋다고 봐.
필요하면 쓰겠지. 아, 옛날엔 필요할 때도 못 쓸 것 같긴 했는데 요새는 필요하면 쓸 수 있을 것 같아.
음, 근데 나 막 어디 막 부딪히거나 막 그러면 욕은 무조건 나와.
그거는 조금 과하다고 생각이 들고요.
그런 거야.
예.
아니 근데 내가 약간 좀 뜻을 아는 거는 그래도 좀 가려서 하지.
남이 시비를 걸 때나, 아니, 뜻을 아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제일 유명한 게 뭐냐.
아니 그래도 뜻을 알고는
시옷 비읍이 제일 유명하잖아. 근데 그게 뜻이 뭐냐.
뭐
그러면은 그건 쓸 수 없는 거야.
아무튼 난 그거를 그거대로 쓰지 않고 야발이라고 쓰거나 족발이라고 써.
그거나 그거나 똑같은 의미 아니냐?
아니거든요.
똑같은 의미거든요. 아니, 뭐 같다도 그 별로 좋은 의미가 아닌데.
아닌데. 응, 좋은 의미는 아니야. 약간 좀 그래도
뭐 순화 같은 거를 하려면은 그런 식으로 말을 바꾸는 게 아니라 상황을 바꿔야지.
쓰는 게 낫지.
내 최고 욕수위가 젠장에다가 망할.
아,
망할을 제일 많이 써.
나는 엿됐다랑 그랑
엿은 그거다. 진짜 먹는 엿.
아무튼 그거랑 내가 뭐 요즘 내가 쓰는 게 뭐 그냥 뭐 지랄이나 뭐.
너 엿 먹어본 적 있냐?
아니 맛없어?
나 그거 먹어봤는데 무슨 견과류 같은 그런 맛이 나는 엿을 먹어봤단 말이야.
좀 별로야.
근데 그거보다는 과일 맛 나는 <laughs> 사탕이 맛있는 듯. 약간 납작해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사탕보다 더 안 녹긴 해, 엿이.
아니거든.
훨씬 끈적거리고. 야, 정우 지금 연락 왔다.